어, 저희가 커피숍을 하는 줄 알더라고요.
맞아요.
음. 놀이터 갈 거야? 밖으로 나가자. 이거 뭐야? 마지막 사료. 잘해봐.
오.
마지막 자야.
이, 아니 이게
어, 괜찮다.
<laughs> 또 빵에 먹고 올게.
와, 진짜 오늘 소풍 온 것 같다.
응.
맞지?
베이스만 하면 나중에 어떻게든 할 수 있으니까.
지나.
인생의 삼 대 떡볶이. 맛은 그냥 쏠쏠입니다.
약간 고, 고기 맛?
왜?
맛은 그냥 쏙쏙.
응.
맞아.
지금 뭐 하는 거죠?
어? 간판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죠? 네, 간판.
간판.
오늘은 네, 저희 창고에 간판을 다는 날입니다.
간판 작업입니다.
드디어. 사람들이 어, 저희가 커피숍을 하는 줄 알더라고요.
맞아요.
어, 왜 그렇죠, 근데?
커피숍이 아닌데.
왜 그런 거죠?
에?
왜 그런 거죠?
왜 그러냐고요?
네.
커피숍처럼 이뻐서 그런가?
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직? 아직 그런, 아직 그런 느낌은 아닌데?
뭐라고?
응.
아직 커피숍처럼 이쁜 느낌 아니라고?
응. 그냥 창고잖아. 응.
근데 요거 하나만 달아도 느낌이 많이 달라질걸?
뭐?
요것만 달아도?
음. 야, 여기 벚꽃 그새 엄청 많이 폈네.
그래, 그새 진짜 많이 폈네.
와, 예쁘다.
진짜 많아.
와, 꽃이 진짜 오늘 많다, 그치?
진짜 많아.
응. 이건 고수고, 이건 뭐죠?
어. 그거가 수박, 토마토, 딸기.
아, 이게 수박? 토마토? 아, 딸기.
어.
네, 이렇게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뺀 소심이?
응, 조심히 빼. 자, 고모가 이게 눌러줄게.
네.
조심히 빼. 자, 응, 잡아. 조심히 잡아.
잡았어.
어, 잡아.
음.
조심히 올려. <gasps> 이게 뿌리잖아.
어, 엄마 지금 한 개 심었어.
잘 자라라.
어. 지안이는 이 두 개 수박. 어, 고수야.
그만큼이면 오천 원도 넘지 않아요?
맞아.
근데 모종은 그거보다 싸니까.
맞아. 진짜 이만큼에 오천 원, 사천 원 이 정도 하는 것 같아.
어. 모종은 한 삼천 원 뭐 이 정도 했던, 이천 얼마, 삼천 원 이랬던 것 같아요.
이거요? 하나에?
어, 모종은 다. 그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
음.
자, 무럭무럭 자야라, 무럭무럭 자야야.
무럭무럭 자라라.
지안이처럼, 그치? 나처럼 무럭무럭해.
네, 간판 크기가 어, 엄청 큽니다, 지금. 음, 네. 이 정도.
기본 틀만 잡아놓으려고 하는 거지.
음, 응,
기본 틀만 잡아놔도 깨끗하잖아.
맞아.
여기가 지저분해가지고.
응. 여기다 뭐라고 쓸 거야? 벤츠?
벤치.
벤치?
벤치만 쓰지 않고 노스테이트, 유플리, 뭐 저 디공일 다 넣을까 생각 중인데 어떻게 구상을 할지.
어. 응, 응,
그리고 이십오 다시 사십삼도 넣으려고. 여기 주소 크게.
응, 응,
자꾸 사람들이 옆에다가 택배를 갖다 놔.
응. 맞아.
오케이, 다시.
끝!
쉣!
왜?
마지막에 왜 이랬지?
걸렸다.
얘가 걸렸어. 나와봐. 어이, 씨. 쉣.
중요한 순간이야.
오이.
중요한 순간에 걸렸어.
어, 왜 하필이면?
그래서
응. 흔들어. 우와. 다시 해봐. 거품 다시 해야지.
어, 근데 밖에다 그냥 조그맣게 붙여도 될 것 같아.
예뻐. 여기다 대봐. 벽에다가.
안에다 넣기는 조금 커.
어, 괜찮다. 벤치 로고 완성.
이제 죽겠네.
가네, 갈아내고 있다고? 안 맞아가지고?
아, 아.
아하, 이런.
요것만 갈아내면 되는데, 아유, 좀 기다려.
응. 왜 그렇게 했을까? 어?
막판이 안 맞네. 막판이 안 맞아.
이런, 이런.
미워.
잘해봐.
음.
<clears throat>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는 잠깐 쉬었다가
응. 응. 예쁜데? 응.
뛰어.
찍는 날은 계속 비가 와. 응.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깔끔하네.
응.
저번에 심은 고수랑 수박이랑 얼마나 자랐나 한번 보러 왔는데, 우와, 그새 많이 자랐어. 그냥 이렇게 땀 자르면 되잖아요.
어어어. 그냥 긴 애들만 잘라주면 여기 막 처진 애들은 잘라도 될 것 같아.
음. 그럼 뭐가 있지? 어, 고수 샐러드?
반미 반미. 그 뭐야 빵에다가.
응. 어, 손 해리야. 어떡하지? 재현아?
빼야 돼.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입니다. 네, 저번에 남편이 열심히 남편과 같이 만들었던 싱크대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어, 집에 있는 것들과 그리고 콘크리트로 만든 오브제들을 이용해서 조금 꾸며봤는데, 네, 저번에 만들었던 곰돌이, 그리고 꽃병, 그리고 이제 커피 머신기도 가져다 놨고요. 그리고 바질이랑 고수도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짠. 오늘 점심에 먹을 고수를 일단 찬물에 담가놨고, 그리고 네, 그동안 만들었던 콘크리트 오브제들을 이렇게 조금 모아놨어요. 음, 오늘의 원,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뭐 하는 거죠?
어, 지금 커튼 달고 있습니다. <laughs> 커튼 달고 있어.
뭐 하는 거죠?
창문에 오래된 시트지 제거하고 있습니다.
원래 창문에 시트지가 있었나요?
아, 이거 지금 이제 안에 가리려고, 내부 가리려고 그냥 검정 시트지로 막아놨는데.
언제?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전 주인이 이게 꽤 오래된 것 같아.
아, 원래 있었어요?
한 십 년 된 것 같아.
아,
끈적이가 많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이제 허물을 벗는 실내 공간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 지금.
음.
드디어.
아. 이거는 창문 원래 뭐지? 이거는 교체 안 했고 얘는 교체한 거고.
음.
음,
얘는 이제 필름 붙여야지.
거기다가
스탠리.
스탠리지, 공구는.
공구는 스탠리.
음.
공구는 스탠리 아니야.
그래?
공구는 디월트. 아니, 공구는 마키다.
맡기다?
어, 마키다.
그거는 일제 거 같은데?
맞아, 마키다 일제 거야.
너 뭐해?
좋다.
맨질맨질하네. 맨질맨질해. 두더지 왜 이렇게 많아?
여기가 복숭아 과수원인데, 응.
일단 농사가 잘 되면 저희가.
응. 드디어 돈 법니까?
<laughs> 드디어 돈 법니다.
이제 돈 버는 겁니까?
어, 이제 법니다.
이제 돈 법니까?
<laughs> 몇 번 물어봐. <laughs> 엄청 물어봐.